매일 공감 연습 문제 이십육 번. 놀이터를 떠나려고 하지 않는 아이에게 이중구속 언어를 사용합니다. 너는 놀이터에, 놀이터에서 살아. 엄마는 갈 거야. 잘 있어. 안녕. 잠시 후 빨리 안 오고 뭐해? 아이는 이중구속의 말에 혼란스러워합니다. 이럴 때는 빨리 사과를 하고 수습하는 공감 대화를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중구속의 언어는 그 미국의 어, 언어학자인 그레고리 베이트슨의 이론으로 상반되는 메시지가 동시에 전달되는 것을 뜻합니다. 순간적으로 마음에도 없는 말을 했다면 수수, 어, 수정하고 수습해야 합니다. 이미 한 말을 주워 담을 수는 없지만 사과하고 바로 잡을 수는 있습니다. 특별히 진심이 아니었음을 설명하고 설명하면 아이도 납득하고 혼란에서 빠져나와 아, 안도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중구속의 말을 자주 들은 아이는 자신의 판단을 믿을 수가 없어서 혼란스럽게 되고요. 선택을 잘하지 못하고 무기력해지기 쉽다고 합니다. 내면화되면 자신과의 소통에도 문제가 생긴다고 합니다. 자, 이 대화에서 그럼 상대는 어떤 마음일까요? 혼란스럽죠. 엄마가 이랬다 저랬다 하니까요. 사과의 말과 마음 표현을 일단 미아, 아, 사과를 해야죠. 혼란스럽게 해서 미안해. 그 다음에 진심, 왜 그런 말을 했는지 그 이유를 알려주면 좋습니다. 엄마가 혼자 가겠다는 말은 진심이 아니야. 엄마가 어떻게 너를 놀이터에 두고 가? 내가 자꾸 안 간다고 떼를 쓰니까 화가 나서 마음에도 없는 말이 나온 거야. 그 다음에 아이를 권유합니다. 엄마 손잡고 집에 가자. 자, 공감. 엄마가 이랬다 저랬다 해서 혼란스럽겠다. 미안해. 마음 표현. 엄마 혼자 가겠다는 말은 진심이 아니야. 엄마가 어떻게 너를 놀이터에 두고 가? 네가 자꾸 안 간다고 떼를 쓰니까 화가 나서 마음에도 없는 말이 나온 거야. 엄마 손잡고 집에 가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소통과 공감으로 만드는 성공적인 행복한 인생, 소공송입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